안녕하세요. 연가네 요리방입니다. 오늘은 아주 간편한 미나리 무침과 하루나 겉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이건 미나리고요. 돌미나리입니다. 하루나고요. 미나리를, 돌미나리를 그 어느 지인 집에 갔더니 텃밭에서 너무 좋아서 조금 제가 뜯어왔어요. 그래서 미나리를 다듬어 가지고 팔팔 끓는 물에다가 소금 반 티스푼 넣고 얼른 미나리를 빨리 넣고 한번 뒤적 끓여서 시간을 빠르게 이게 손을 움직여서 찬물에 바로 건져야 됩니다. 그래야 이렇게 새, 새파랗게 잘 삶아져요. 오래 삶아지면 누렇고 질겨져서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넣었다가만 소금 반 티스푼 넣고 넣었다만 빼면 됩니다. 이거는 미나리를 삶아서 이백 그램이고요. 아주 간편해요. 여기다가 저는 대파를 조금만 넣고요. 마늘도 조금만 넣고 구운 소금 반 티스푼. 저는 간장을 안 넣어요. 물이 생겨서. 물이 생겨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구운 소금 반 티스푼에 치킨 파우더를 반 티스푼 넣어요. 벌써 다 됐어요. 여기다가 깨소금, 깨소금 한, 한, 한 스푼. 그리고 참기름, 참기름 한 스푼. 이렇게 다 됐어요, 벌써. 이렇게 해서 무치면 돼요. 이백 그램입니다. 삶아서 이백 그램.
어, 맛있는 향이 나네요. 그 텃밭에 갔더니 너무 좋아서 돌미나리가 깨끗하더라고요. 그래서 서너 번 씻어가지고, 어, 거머리도 없고 그래서 팔팔 끄-, 씻어가지고 바구니에 물 빼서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소금 반 티스푼 넣고 바로 건졌어요. 바로 한번 뒤적거려서 바로 건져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. 간장을 안 넣는 거는 물이 질퍽질퍽 하니까는 맛이 없잖아요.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거 다 됐고요. 하, 하루나는 하루나 겉절이를 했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준비를 했어요. 해먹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좀 커면은 가위로 다 이렇게 자르고, 여기도 들어가는 게 홍고추 한 개 정도. 그냥 하루나 자체가 고소해요. 이렇게 해서 홍고추 하나에다가 대파, 이, 이거 하루나도 이백 그램이에요. 씻, 씻어가지고 이백 그램. 물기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. 물기를 좀 빼주세요. 모든 음식에는 물기가 질퍽질퍽 하면은 음식이 담백하지가 않아요. 벌써 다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해서 아주 간편하잖아요. 여기다가 마늘, 마늘이 한 스푼 반, 간장, 진간장이 한 스푼, 한 스푼 조금 더 주네요. 치킨 파우더를 조금 넣었어요. 깨소금, 깨소금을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요. 넉넉하게 넣고, 어, 설탕 대신, 아니 이거는 그 파인애플이에요. 파인애플 식초. 그 식초에다가 파인애플을 그 유리병에다 넣고, 소-, 유리병을 소독을 해서 넣고 일반 식초를 부으면은 그 파인애플 향이 짙게 나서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파인애플이 먹다 이렇게 집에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파인애플을 그냥 이렇게 쓸어서, 썰어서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넣으면은 아주 상큼해요. 파인애플 식초에다가 파인애플을 이렇게 넣고 하면은 아주 상큼해서 고춧가루 세 스푼 정도 다 들어갔네요.
네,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. 꿀을. 파인애플에서도 단맛이 나고, 어, 설탕을 안 쓰고 저는 이렇게 꿀을 늘 사용을 해요. 꿀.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. 다 들어갔네요. 이렇게 해서 무치면 됩니다. 아주 간편하잖아요. 하기도 쉽고. 입맛이 이제 봄철이라서 입맛도 없고 그러니까는 나물 같은 거를 해 드시면은 미나리는 간에도 좋고 숙취 해소에도 좋고 성인병에 모든 데 다 좋아요. 미나리는. 그래서 이렇게 무치면 됩니다. 그러면 상큼하고 그 파인애플도 씹히는 맛이 어, 다른 거 막 이것저것 넣는 거, 넣는 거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막 부재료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 그렇고, 그래서 간편하게 다 됐어요. 벌써. 음, 맛있어 보이네요. 다 됐네요. 이래서 제가 완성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서 밥을, 밥을 맛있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어, 마, 마, 맛있겠죠? 너무 맛있게 보이잖아요. 어, 맛있겠다. 다 됐어요. 이렇게 해서 통깨를 이렇게 뿌렸어요. 이거는 돌미나리 무침입니다. 이거는 하루나 겉절이요. 하루나, 하루나 겉절이에요. 새콤하고 달콤하고 이렇게 해서 완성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